강곱슬이 왜 안 돼? 왜 강곱슬이 왜 어려울까? 뭐 때문에? 환원제가 적어서? 아니면 큐티클을 열지 못해서?
큐티클을 열지 못해서.
자, 큐티클을 열어놓으면 환원제가 그렇게 많지 않아도 가능합니다.
음.
큐티클을 여는 힘이 약하다 보니까 펌제를 건강모나 강모를 쓰는 건 pH를 10점대, 11점대로 높여놓고 환원제를 침투시키긴 빨리 열으라는 얘기지. 그죠? 빨리 열어내. 벗겨내야 되는 게 있는 거고, 헤나나 왁싱은 벗겨내야 맞는 거고, 얘는 큐티클을 열어줘야지. 그렇잖아요. 뭘로 열어? 개로 열어요, 개로. 알카리.
알칼리.
알카리로 큐티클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저건 그럼 하나를 쓸 것 같아요.
젤을 뿌려놓으면 큐티클이 이미 내가 파마약을 지방방송 끌게요.
음.
자, 파마약으로 큐티클을 열기 전에 이미 물로 열어놨어요.
음.
그러면 큐티클이 파마약이 됐을 때 더 잘 열릴 거고, 잘 열리면 환원제가 빨리 침투될 거 아니에요.
음.
자, 이거를 곱슬이 아주 심한 사람은 머리다 뿌려놓고 그래 열처리 10분 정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파마약을 쓰면 될 것이고, 곱슬이 내가 봤을 때 그냥 S자 컬 정도야. 파마약에다가 제가 뭘 쓴다 그랬어요? 아까 100에 30짜리에다가 보통은 암모늄 치오를 쓰지만 곱슬에는 에탄올 아민 치오를 쓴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에탄올 아민을 저는 곱슬이 심할 경우는 50에서 100까지 높여버립니다. 그냥. 그리고 에탄올 아민이라는 애를 섞어서 넣은 폼제는 기본적으로 100에 50짜리를 만들어놔요. 얘는 곱슬용으로만 쓸 거기 때문에 100에 30짜리는 일반 웨이브 어떤 약간 반곱슬 정도까지 다 풀어져요. 근데 거기서 약해. 이렇게 그러니까 100에 기본적으로 한 40 정도를 원장님들 만들어 놓으세요. 그래 놓고 손님이 한테 곱슬이 내가 봤을 때 좀 많아. 그러면 얘 양은 이런 통 같은 데 만들어 놓으면 딸고 나서 거기다 그냥 에탄올아민 치오를 좀 더 믹스를 하면 에탄올아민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를 올려놓고 여기다 뭘 하는 거예요?
알칼리.
알카리수를 1구에서 10펌프 정도를 뭐 어떻게? 파마약에다가 아마 제 영상, 뭐 유튜브 영상 보는 것 중에 뭐 해갖고 파마에다 뭐 칙칙칙칙 뿌리는 거 있을 거예요. 곱슬이 심하기 때문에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원제가 빨리 큐티클을 열고 환원제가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큐티클이 안 열리니까 환원제가 아무리 많아도 침투가 덜 되니까 이미 그냥 물로 열어버리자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렇게 쓰는 이유가 숨이 안 죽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섞어 쓰는 거예요. 숨이 죽는다라는 건 저는 진짜 손님들이 이렇게 달라붙는 너무너무 싫어해. 그리고 원장님들 연모 곱슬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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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늘어나잖아.
네. 네. 맞아. 음.
그죠? 다 늘어나서 끝에 막 까실까실하고 팔팔팔 날리고 여기 막 다 당기게 잘 당겨놨는데 중앙에 오면 띵. <laughs> 그렇죠? 만약에 곱슬인데 100에 40 정도 이 정도 해갖고 하죠. 땡겨놓으면 땡겨놓은 대로 잔머리 그대로 쫙 있습니다. 땡 올라가는 거 없어요. 그렇게 올라간다는 건 모발이 가는데 알칼리가 너무 많아서 높아서 환원제가 많아서 침투가 많이 됐기 때문에 땡길 땐 그렇지만 중화제가 되는 순간 딱 꼬부라져 갖고 딱 그렇게 되는. 그래서 산성을 섞는 이유가 단단함과 그 늘어남을 방지하기 위해서 산성을 섞어주는 거예요. 아마 이렇게 쓰시면 원장님들 잔머리 땡 치고 올라가는 건 아주 얇게 잡아서 내가 땡겨도 그런 일은 안 생길 거예요. 그런 문제, 제가 그래서 산성을 많이 쓰는 거예요. 숨 죽는 거 하나, 요런 잔머리 때문에 깨끗하게 피기 위해서 둘. 그것 때문에 이렇게 믹스해서 씁니다. 그냥 알칼리 아무리 정걸 써도 그 느낌이 안 나오더라고요. 조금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쳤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연모가 나왔네. 연모가 연화가 진짜 안 되잖아. 그죠? 연모 연화 정말, 연모는 연화가 된 것 같은데도 컬 걸면 안 나와. 뭐가 부족하다?
아,
환원제. 그렇죠. 환원제도 저는 이거 연모면 그냥 무조건 이거 써요. 100에 30짜리를 무조건 써요. 어? 기본적으로 쓰고 열처리 15분에 자연 10분이라 그랬죠?
네.
자, 제가 쓰는 펌제가 치오하고 시스테인이 주 베이스예요. 그죠? 뭐가 빠졌죠? 제가 멀티펌을 하려고 그러면 뭐가 빠졌어요?
아멘.
아민.
아멘.
치오와, 자, 우리 연모는 보면 머리가 금방 말라. 그렇죠?
음.
뭐라는 거예요? 소수성이라는 거죠.
음.
물을 흡수하지 못하고 자꾸 튕겨내는 애들인 거예요. 물을 튕겨나는 애들을 잡으려면 뭘 쓰라 그랬지, 제가 아까?
아멘.
아민을 쓰라 그랬어요.
음.
그죠? 그래서 저는 열처리 15분 딱 끝난 다음에 여기서 이 약을 쓴 거에 남은 거에다가 무알칼리를 넣어버립니다.
무알칼리를 넣어서, 자, 모발이 건강해. 건강 뭐 한 20%. 좀 손상이 있어. 무알칼리 20% 정도. 기본 쓰고 남은 약 다 썼다면 다 또 담으면 되고, 만약에 쓰고 남은 약이기 때문에 쓰고 남은 약을 가지고 거기에다가 얘를 같이 그럼 뭐 하는 거지? 멀티펌 만든 거잖아.
음.
치오시스테인 아민. 왜? 연모는 그렇게 소수성으로 물을 튕겨나는 애들을 지금 큐티클이 어느 정도 열려 있는 거잖아. 열처리 15분 했다라는 건. 그 상태에서 무알칼리라는 거는 pH가 몇 점대? 4점대. 자, 기존의 펌제는 중성대 나옵니다. 이렇게 100에 30짜리 쓰면 중성 나오거든요. pH 한 7 정도. 근데 거기에서 내가 산성을 섞었어. 그럼 어떻게 돼? 수축 쪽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머리는 더 단단해지지 얘가 늘어나지는 않아요. 무슨 얘기 이해가 되셨어요? 기존에 내가 중성 100에 30짜리는 중성이라고.
음.
중성인데 중성에다가 4.5짜리를 섞으면 중성보다 내려가요? 올라가요?
네.
내려가는 거겠죠. 그럼 약산성 쪽으로 빠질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얘를 그렇게 섞어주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손상이 너무 많아? 이렇게 했는데 손상이 너무 많아서 뭐 할 것 같아? 그럼 저는요. 그래서 산성이라는 거는 저는 이제 리커버리라는 걸 쓰는데, 얘가 pH가 1.3에서 1.5라 그러는데 뭐 비슷해요. 강산이야, 강산. 강산인데 얘가 환원제가 20% 들어가 있어요. 대신에 산에서는 활동하지 못해요. 중성대로 올라간 상태에서는 리커버리도 모발 리커버리 안에 들어가 있는 시스테인 염산염이 침투가 가능합니다. 모발에. 중성 이상으로 올라가면, 중성이나 중성보다 올라가면 가능해요. 그러면 얘하고 자, pH 1.3짜리와 pH 4.5짜리를 섞어서 얼마나 나올까? pH 2점대, 2점대면 강산이잖아요. 강산인데 불구하고 환원제가 살아있는 강산인 거죠. 환원제를, 그러면 자, 중성에 내가 펌제를 썼어. 기본적으로 얘를 쓰려면 산이기 때문에 수축은 수축대로 되면서 환원제는 침투가 되는 거예요. 이걸 수축시키면서 연화를 본다 그래서 수축 연화라고 보는 거죠. 처음부터 이렇게 못 쳐요. 이렇게 큐티클을 열어놨기 때문에, 중성대를 열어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로 산성으로 때리면서 수축과 윤기와 환원을 같이 동시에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기본. 그래서 우리는 산과 알칼리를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내 마음대로 펌제를 조제할 수 있어야 돼요. 머릿결에 맞게.
근데 산과 알칼리가 내가 안 갖고 있기 때문에 내 맘대로 곱슬이 힘들고 헤나 왁싱이 힘들고 연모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연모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저는 덧방을 권합니다. 1차 연화 열처리 15분 하고 그 다음에 덧방을 권해요. 그냥 일반적으로 자 이렇게 쓰시면 헤나머리, 연모, 강곱슬 웬만하면 우리나라에 진짜 뭐 악성 곱슬 뭐 너무 이렇게 심한 사람들 말고는 거의 원장님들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게 문제가 되죠? 원장님들 두 번째 문제 되는 거, 파마 안 나오는 거, 머리 망가지는 거.
열.
기본 펌제를 가지고 원장님들 쓰다 보면 머리가 손상될까봐 무섭잖아.
미용실에다가
그죠? 자, 원장님 조금만. 자, 손상될까봐 무서운 거예요. 머리가 탈까봐 무섭고 탄머리가 될까봐, 극경화가 될까 무서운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손상이 많은 사람들은, 극손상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과연화가 될까봐 무서운 거잖아. 그죠? 결론은 과연화라는 게 됐기 때문에 극경화와 탄머리가 나오는 거죠. 그죠? 어? 이게 나오는 거. 그러면 과연화를 내가 어떻게 안 시킬 거냐라는 거죠. 이건 다음 시간에 제가 보여드릴 건데, 머리가 이미 노골노골노골 해갖고 왔어. 우리 지금 우리 두 분 저 머리 파마약 쓰기 어렵죠?
네.
그죠? 파마약 쓰기 어렵죠. 그런데 파마약을 미만으로 만들면 가능하죠? 그죠? 가능해요. 파마약을 pH 4점대 미만으로 나오면 가능해요.
그건 뭐예요? 기본 짬뽕약이라고 아닌가? 짬뽕. 뭐예요?
예!
아, 100에 30.
100대 3.
짬뽕 말고 볶음 짬뽕.
100에 30.
<laughs> 자, 우리 원장님 봐주세요. 중성대 맞죠? 중성 맞죠? 중성?
음,
아, 중성 나왔어요.
리커버리.
얘가 리커버리입니다. 제가 쓰는 거.
음.
여기다
강산,
1.5 강산
줘야지.
강산.
1.5짜리.
1.5짜리 강산. 진짜 저렇게 나오네. 오, 그러네요.
오.
빨갛게 나왔죠?
예, 예.
얘를 믹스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파마약에다가.
대충.
그죠? 대충. 그러니까 일단 수축, 그러니까 이 팽윤 자체가 안 돼야지 되는 거잖아. 손상이 심할수록.
음, 음, 음.
그죠?
3에서 4 사이 나왔어요.
음, 음.
어이구. 예? 3에서 4 사이가 나왔단 말이에요. 얘를 더 타면, 리커버리를 더 타면 산으로 더 빨개지겠죠.
네.
자, 이거는 내가 뭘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연화를 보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음,
파마약을 썼지만 연화는 안 시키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음,
왜? 수축이. 그러니까 환원제가 크기 때문에 이 pH가 3, 4 밑으로 내려가면 펌제를 만들어내지 않는 이유가 환원제를 아무리 때려서 많이 넣어도 pH가 4점대 미만으로 가면 침투 자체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마약을 그렇게 안 만들어.
음,
내가 머리로 왔는데 손님이 왜 극손상 머리가 왔는데 속 안에 곱슬이야. 이런 얘기 저한테 질문 제일 많이 해. 끝에 머리에 이거 갖다 바르는 거야. 지금 이렇게 믹스한 거 파마약에다 리커버리 해갖고 바르면 얘 원장님 2시간 지나도 머리 늘어나지 않아요. 2시간 지나도 머리가 어떻게 단단함에 그대로 있어. 근데 나 여기다가 뭐 극손상에 뭐 좀 PPT나 케라틴 좀 넣어주면 되잖아. 그죠? 그러면 머리는 통통한데 그대로 단단하게 쫙 잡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본다라는 건 머리가 부러질지언정 늘어나지 않아요. 근데 환원제는 들어가 있잖아. 파마약이잖아.
음,
그렇죠? 그럼 속 안에 곱슬은 내 마음대로 봐야지. 시간은 곱슬 펴질 때까지 얘는 보는 거야. 그래 놓고 나서 연화를 그때 보는 거야.
음.
두피의 곱슬이 다 지나고 나면 뭐 하나 어디다 놓으면 아주 헷갈려.
어, 나중에 들어가는데 달라고 그 다음에
자, 연화를 다 보고 난 다음에 끝에 쪽에 자 봐봐요.
어, 전화를 다시 보는 거야.
극손상 머리이기 때문에 이 약을 썼겠죠.
음,
그렇죠? 그러면 pH가 높은 걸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되지요. 그러면 환원제는 어떤 게 좋을까?
아,
그렇지, 아민. 아민
참.
4.5짜리 무알칼리 쓰면 되잖아요. 그죠?
음,
근데 얘 단독으로 쓰기가 내가 무서우면 지금 남은 약에다 무알칼리 첨가를 해서 그냥 바르면 돼. 예? 손상몰인데 과연 연화가 많이 필요하냐? 연화 필요 없다라는 얘기죠. 연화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보고 나서 웨이브를 말려고 그러니까 매직이면 아주 좋겠는데, 예? 매직이면 좋겠는데 웨이브를 원하는 거예요, 손님이. 예? 웨이브를 원해. 웨이브를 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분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잖아.
음,
수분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수분을 주기에는 머리가 터질 것 같잖아.
음.
그죠? 그럴 때 이런 거에 도움을 받는, 일반적인 PPT나 케라틴, 동물성, 식물성 케라틴을 써서 winding을 하면 머리가 어떻게 돼요? 뻐덕뻐덕뻐덕 해지고 딱딱하게 굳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 잠깐 부서진단 말이에요.
이 양모 케라틴은 그런 거 없어요.
양모 케라틴.
제가 그거를 아까 원장님들은 왜 과연화 되고 나서 왜 이런 걸 컬이 걸리고 안 걸리고 있어서 왜 끝머리가 가느냐 안 가느냐 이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양모 케라틴 사야 되겠는데? 싸기만 해서.
열처리 원장님들 수분 이렇게 물 헹구고 와서 얘 칙칙칙 뿌려갖고 수분 닦아내지도 않고 말리지도 않고 열처리 100도에 20분 때리는 미용인들은 없잖아.
음.
손상이 됐으면 시간은 당연히 줄여. 거기다가 수분도 날려. 그런데요, 얘는 원장님들 더운 바람으로 말려보면 알겠지만 수분 겁나게 안 말라요. 이게 완전히 머리가 다 말랐는데도 만져보면 약간 젖어 있어.
촉촉해.
젖어 있는데 아무리 당겨봐야 묻어나는 것들도 없어.
음.
신기해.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sulfide라는 환원제가 들어가 있어요. 양모 케라틴과 sulfide와 또 이게 뭔가 내가 모르는 뭔가가 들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지리가 되지.
그래서 저는 여기서 웨이브를 원하면 연화 보고 나와서 연화 봤으면 당연히 극손상모는 pH balance, PPT는 기본적으로 가야 되는 거고요.
음.
경화제 있으면 쓰고 없으면 말고. 그러고 나서 세척하고 나와서 얘를 갖다 뿌리고 수분 건조 후에 그냥 맙니다. 그럼 한 10분 정도면 되겠죠. 얘는 열에 의해서 머리가 타는 거를 완전히 거의 잡아줘요. 대신에 원액으로 쓰면 머리 터지고, 저는 이거 물하고 희석해서 쓰거든요. 그렇게 해서 씁니다.
양,
정제수하고 1대1로 탑니다. 모든 약은 원장님들 탈 때 물하고 타지 마시고 정제수하고, 펌제나 이런 것들은 정제수하고 타면 유통기한이 3년이에요.
음.
내가 정제수하고 타면 3년, 물하고 타면 한 달 후에 변해면.
음.
그렇기 때문에 정제수하고 타는 거예요. 극손상모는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려운 게 뭐 있죠?
섞은 거잖아, 지금 물하고.
섞은 거.
여기 냄새 별로 없어요.
냄새 별로 없는 것 같아.
냄새 거의 없어요. 자, 극손상모 이거, 그 다음에 웬만한 거는 이거 갖고 거의 다 쓸 거예요.
적으로 무알칼리하고 얘하고 섞어서 먼저, 어, 어, 어,
1대1로 연화. 자연 15분에서 20분. 그 다음에 세척. 중간 뭐 클리닉 pH, PPT 하려면 하고 세척. 그리고 나와서 뿌려. 머리다. 자, 얘가 제가 sulfide가 들어가 있다 해서 약간의 직펌 개념의 도움을 받는 거야. 근데 얘는 속 안에 침투하는 게 아니라 모발 겉에 큐티클에 묻기 때문에 거기 묻어주면서 모발을 부드럽게 만들거든요. 얘는 웨이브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애들. 아이롱? 아이롱 하려면 3대 1짜리.
음, 음,
정제수 3, 얘 1. 네?
음,
여기 1대1로 한 거에다가 배하면 3대 1이잖아요. 그렇게 하면 아이롱이나 일반적인 손상 그냥 뿌려서 말면 되는 거고, 극손상일 때만 이렇게 1대1을 쓰는 거예요.
음.
경화를 풀어야 되잖아.
그죠? 자, 원장님들 열펌을 하면서 제일 문제되는 게 머리가 너무 끝머리가 경화돼 갖고 딱딱한 거예요. 아우, 경화 푸는 것까지만 할게요. 자, 경화 푸는 거. 경화라는 거는 결론은 제가 아까 뭐가 필요하다 했어요? 알칼리. 그죠? 알칼리와 환원제가 약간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경화가 됐다라는 건 이미 근육이 뭉친 거기 때문에 이미 한번 살짝 모발이 약간 노골노골해졌다가 열이 닿기 때문에 그렇죠. 굳어버린 거죠. 겔 풀려면 알칼리도 필요하고요.
음.
알칼리. 두 번째 환원제도 약간 필요해요. 그리고 거기에 단백질이 가장 작은 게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PPT, 케라틴, 뭐가 차이야?
음.
케라틴하고 PPT하고 케라틴의 차이.
입자?
입자의 크기.
음.
그렇지. PPT는 입자가, 그러니까 아미노산이 모여서 하나의 결합을 이루고 하나의 결합이 이룬 게 사슬처럼 이어져서 50개 미만으로 결합이 되면 PPT, 50개 이상으로 결합이 되면 케라틴.
입자 커요. 음.
그리고 거기서 딱딱하게 뭉치면 결합이라는 게 우리 모든 결합이 어떻게 연결이 돼서 딱딱해지면 케라틴 단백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말랑말랑해지면 콜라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콜라겐은 피부에 침투를 하지 못해요. 콜라겐은 뭐예요? 모발 겉에 묻는 역할인 거고, PPT라는 거는 PPT나 이 케라틴이라는 인공 큐티클을 만들어서 손상 모발에 펌제 알칼리가 훅 들어갈 때 네가 방어 역할을 해라. 그러니까 방어 역할을 하는데 제일 좋은 건 케라틴이 입자가 제일 크니까 방어 역할을 하겠죠. 그러면 모발에 침투하는 단백질은 케라틴보다는 PPT가 입자가 작으니까 더 나을 거고, 그죠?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 윤기를 좀 나기 원하면 콜라겐을 쓰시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예요. 똑같은 단백질인데 용도가 다른 것뿐이에요. 그리고 자기네들 성질이, 우리 똑같은 원장님들인데 다 개성이 다 강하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어떻게 같은 여잔데, 예? 같은 여잔데 성질이 다 다르듯이 걔네들이 똑같은 단백질인데 다른 거예요. 경화라는 거는 제가 막, 자, 단백질이라는 거는 최소의 제일 작은 단위가 아미노산이잖아요. 그죠? 아미노산. 아미노산 단백질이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 제일 작은 거란 말이야. 아미노산이 몇 개가 모여서 PPT가 되냐, LPP가 되냐, 케라틴이 되냐, 콜라겐이 되냐 이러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단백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 요소가 아미노산인데, 아미노산에 환원제와, 그죠? 알칼리가 들어가 있으면 경화되는 걸 푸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음.
그럼 어떻게 하냐? 손님이 왔어요. 그냥 경화된 머리에 갖다 놓고 발라. 그러면 자연 10분 정도 있다가 머리 헹구고 나와보십시오.
음.
모발이 경화된 거는 살짝 풀리면서 모발이 굉장히 통통해져 있어요. 왜? 아미노산 단백질이 입자가 제일 작으니까 침투가 잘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칼리가 있기 때문에 딱딱한 걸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예? 그리고 환원제라는 애들이 들어가서 모발 속 안에 뒤엉킨 걸 푸는 역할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미노산 단백질을 제가 사실 전처리로 많이 썼던 거예요. 왜?
음.
근데 이게 아미노산 단백질을 제가 갖고 있었던 거는 환원제와 알칼리 성분을 띠지 않았어요. 그 전 거는 그냥 아미노산 단백질인데 그냥 pH 4점대. 주저없이 바꾸는 거야. 주저없이. 얘는 파마약에도 한 10% 정도 단백질이다 보니까 파마약에 한 10% 정도 써도 돼요. 그리고 여기 딱 뒤에 보면 시스테아민 HCl 몇 번째, 한 열 몇 번째 나오네요. 0.5% 정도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얘가 알칼리. 그러니까 오히려 경화되는데 푸는 힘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런데 내가 얘 갖고 심하게 더 경화됐어? 그럼 뭐예요? 얘에다가 뭘 섞으면 돼요? 원장님들 중성펌제, 멀티펌제 생각났어. 멀티펌제를 조금만 섞어줘요.
이거요?
네. 그러면 더 잘 풀려.
음.
환원제 양이 적기 때문에 좀 덜 풀리는 거라서 중성펌제를 살짝만 섞어주면 됩니다.
1대1 때문에 만드는 거. 음.
자, 경화는 요렇게 한번 풀어보시면 원장님들이 오? 신기하네? 어? 그래놓고 그 다음에 경화 안 시키려면 얘 뿌려서 와인딩하면 경화 안 될 거 아니에요. 케라틴하고. 근데 파마약만 우리가 안 바꾸면 재료가 많이 들어갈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쓰는 방법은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질문 받겠습니다. 없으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끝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